곤입니다. 오늘은 천만 다운로드 패키지, 이번에 천만 다운로드 기념으로 패키지가 추가되었는데요. 요거 살지 말지, 산다면 어떤 걸 살지 이런 것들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가치 판단을 하려면 보석에 대한 가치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일 회 한정 구매가 충분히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일 회 한정 기준으로 가격 책정을 해봤습니다. 일단은 모바일 상점 기준으로는 잼의 평균 가격이 대충 한 칠 점 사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잼당. 이거는 웹스토어 가격인데요. 웹스토어는 좀 더 쌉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 잼당 가격이 육 점 칠 원 정도로 계산됩니다. 어, 간단하게 요약하면 모바일보다는 웹스토어가 십 퍼센트 더 싸고요. 대략 한 일 잼의 값어치는 한 칠 원 정도 평균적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보석 한 개는 칠 원입니다. 자, 천만 다운로드 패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간 한정 패키지고요. 십일월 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한 이십 일 정도만 진행되는 한정 패키지고, 이 기간이 지나면 구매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애플리케이션 한정으로 공개되는 거는 천 보석에 회복약 두 개, 특제 갈무리 칼 이렇게 해서 칠천팔백 원에 팔고요. 그리고 웹스토어에 가시면 추가로 새로운 패키지가 좀 더 비싼 가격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이천 보석, 회복약 두 개, 특제 갈무리 칼 두 개, 페인트볼 세 개, 산책구슬 세 개를 줍니다. 어, 대충 봐도 기본적으로는 혜자 패키지예요. 기존에 어떤 판매하던 구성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뭐 예를 들어 모바일 상점 거를 지금 보면은 칠천팔백 원에 팔고 있는데요. 천 보석, 그래서 보석 천 개, 그리고 회복약 두 개 하면 백이십 보석이죠. 그리고 특제 갈무리 칼은 육백 잼 해갖고 다 합하면 약 만 이천사십 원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 거죠. 제일 싸게 잼을 구매했을 때의 값어치이기 때문에 사실 실질적인 효율은 이거보다 좀 더 좋을 거예요. 만 이천 원짜리를 칠천팔백 원에 파는 겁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웹스토어에 파는 게 구성이 좀 특이합니다. 그 보시면 약간 가치 판단 애매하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천 잼, 그리고 회복약 두 개, 특제 갈무리 칼 두 개, 페인트볼 세 개, 산책구슬 작은 거 세 개입니다. 만 육천 원 육백 원에 판다고? 이거 바로 사야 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어요. 실질적으로 페인트볼이나 지금 산책구슬 같은 경우는 지금 잼으로 구매하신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효율도 잘 안 나고 기본적으로 지급해주는 양이 예전에 이제 친구 초대 보상 이런 걸로 충분히 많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니즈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감안해서 다시 한번 가격을 산출해 봤어요.
구매하지 않는, 그리고 쓸데없이 가격만 비싼 페인트볼이나 산책구슬 같은 거를 제외한 패키지 가격으로 보자면, 그러니까 잼하고 회복약, 갈무리칼 이렇게만 포함해야죠. 저희가 자주 쓰는 건 그거니까. 그걸 포함하고 나면은 실제 판매가 만 육천육백 원짜리지만 구매했을 때 값어치는 만 구천사십 원 정도로 효율이 일 점 일오 배 정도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물론 페인트볼과 산책구슬의 값어치를 영으로 산정했을 때에 이렇다라는 거긴 한데, 사실 뭐 페인트볼 세 개가 얼마나 게임에 큰 영향을 주고 또 산책구슬 세 개가 또 얼마나 보탬이 되겠습니까? 물론 이제 둘 다 구매하실 만한 패키지고요. 저는 둘 다 구매를 할 거예요. 나쁘지 않은데, 근데 기본적으로 효율을 따지신다면 뭐 이번에는 원래는 웹 패키지가 항상 더 효율이 좋았는데 이번 한정으로는 모바일 패키지가 이제 페인트볼이나 산책구슬 같은 거를 제외한다고 생각하면 모바일 패키지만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 이제 아 나는 페인트볼이나 산책구슬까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은 웹 패키지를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제 개인적인 의문은 왜 천만 다운로드 기념인데 어, 패키지 상품이 나오고 왜 쿠폰을 안 주지? 왜 <laughs> 백만 다운로드, 오백만 다운로드는 쿠폰을 줬거든요. 근데 왜 천만 다운로드 쿠폰은 없는가? 이거 나이언틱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이상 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